오늘의 정치 키워드 탑 쓰리 시간입니다. 삼월 십구일 정치면을 장식한 뉴스는 무엇이었는지 첫 번째 키워드부터 만나보시죠. 더불어민주당이 참여하는 범여권의 비례대표용 연합정당이죠. 더불어시민당이 어제 공식 출범했습니다. 하지만 출발부터 여러 논란이 불거지며 뒷말이 무성한데요. 더불어시민당은 소수정당과 시민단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둔다며 개문발차라고 표현했지만 일각에서는 참여 가능성을 아예 닫아둔 폐문발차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동참이 불분명한 정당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하지 않은 정당들의 빈자리는 여전히 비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먼저 동참한 정당만으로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플랫폼 정당인 시민을 위하여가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출범시킨 더불어시민당은 현재까지 민주당을 포함해서 모두 여섯 개 정당이 모였습니다. 단 하나의 구호, 단 하나의 번호로 이십일 대 총선 정당 투표에 참여할 것이라며 아직 참여하지 않은 정당들에게 서둘러 참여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참여를 추진하던 원외 정당과 시민단체들은 연합정당 추진 과정에 문제를 제기하며 대부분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특히 가장 먼저 비례연합정당을 제안하며 논의의 물꼬를 튼 정치개혁연합은 개문발차를 한다더니 폐문발차였다며 민주당을 강하게 성토했는데요. 정치개혁연합 하승수 집행위원장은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 나와 민주당이 애초부터 비례연합 플랫폼으로 친문 세력인 시민을 위하여를 마음에 두고 있었던 것 같다며 진정성 있게 연합정치를 고민하고 논의해온 주체들을 배제하기 위한 치졸한 정치 공작극을 벌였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이런저런 논란 속에서도 더불어시민당은 비례대표 후보 결정을 위해 속도전에 나서는 모습인데요. 논란을 딛고 범여권 비례의석 확보에 주춧돌이 될지 아니면 진보 진영 분열을 가속하는 계기가 될지 정가의 이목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네, 라방. 유튜브 등을 통해서 진행되는 이른바 라이브 방송을 줄여서 흔히들 하는 말이죠. 유명 크리에이터나 연예인들이 주로 하는 이 라이브 방송을 최근 정치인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유튜브를 통한 선거운동이 단순 홍보 영상을 올리는 것을 넘어 활발한 라방으로 이어지면서 지지자와의 접점을 넓히고 있는 정치인들, 누가 있을까요? 대구 의료봉사활동 이후 자가격리 중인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온라인을 통한 총선전에 뛰어들어 눈길을 끌었는데요. 오늘 오전 화상으로 기자간담회를 가진 이후 철수가 중계라는 제목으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총선 목표와 각오 등을 밝힌 기자간담회와는 달리 대구 의료봉사 당시 경험과 자가격리 중 이웃 주민으로부터 과일과 편지를 받았다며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지난 십칠 일 첫 방송에서는 안 대표의 피규, 피부 비결을 묻는 등 라방을 시청한 구독자들도 사소한 그의 일상을 더 궁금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래통합당 황교안 대표도 지난 십칠 일 유튜브 채널 황교안 오피셜의 첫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었는데요. 황 대표는 삼십 분간의 방송에서 실시간 댓글을 읽으며 프로포즈 경험담을 소개하고 자작곡도 부르는 등 정치인 황교안보다는 인간 황교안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두 사람보다 앞서 이미 지난달 유튜브 채널을 연 민주당 이낙연 위원장도 라이브 방송으로 꾸준히 소통해오고 있는데요. 이낙연 티비의 구독자는 이미 팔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동안 언론 보도와 인터뷰 등에서 주로 딱딱하고 심각한 모습만 부각되던 정치인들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반전 매력을 드러내는 이런 소통 방식은 온라인 선거 운동과 함께 점차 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다만 구독자 대부분이 기존 지지층의 상황에서 선거 결과에는 얼마나 영향력을 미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의 정치 키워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주재하는 경제 중대본 비상경제회의가 오늘부터 가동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신속하게 행동하는 회의가 돼야 한다면서 첫 번째 조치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오십조 원 규모의 비상금융조치를 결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를 민생금융안정 패키지 프로그램이라고 소개한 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가장 타격을 입은 곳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선제적인 지원을 펼친다면서 오십조 원의 비상금융 조치는 규모와 내용에서 전례 없는 포괄적인 특단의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상황 전개에 따라 필요하다면 규모를 더 늘릴 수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정부와 한국은행은 물론 제이 금융권까지 동참한 이번 조치에 따라 소상공인에 대한 긴급 경영자금 신규 지원은 십이조 원으로 늘었고 중소기업 등에 대한 오조 오천억 원 규모의 특례 보증 지원도 시행이 되는데요. 아울러 대출 원금 만기 연장을 확대 시행하고 대출금 이자 징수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대통령이 주재하는 비상회의체가 구성된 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십이 년 만입니다. 앞으로 매주 한 차례씩 삼 개월간 운영되는 이 회의에는 민간 전문가와 노동계 관계자들도 참여해서 머리를 맞대는데요. 국민의 삶이 무너지는 것을 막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대통령의 말이 제대로 실현될 수 있도록 신속하고 긴급한 자금 지원이 일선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정치 키워드 탑쓰리였습니다.